안녕하세요, 연주입니다. 오늘은 토리님과 함께 귀엽게 초코가 흐르는 네일아트를 해봤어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먼저 깨끗이 케어한 손을 준비하고 베이스젤을 발라주세요. 구워요. 그 다음 포인트가 될 부분을 정해서 풀 코트 해주세요. 구워요. 그리고 남은 부분은 안쪽에 두껍게 도트를 올려 바깥쪽으로 끌고 나와주세요. 그러면 흐르는 듯한 네일이 됩니다. 그 다음 또 구워요. 이 다음에는 탑젤을 발라주시고 그 위에 볼참을 올려 데코해주세요. 구워요. 그리고 포인트로 들어간 약지 부분에는 커다란 금색 스톤 하나 올려주시고 그 주변에 볼참을 삼각형 모양으로 올려서 리본 모양을 만들어주세요. 탑젤을 좀 묽어서 잘 흘러내리면 중간중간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각 큐어링하면서 진행해주세요. 한두 손가락씩 진행해주시는 게 더 편해요. 그 다음 탑젤을 또 발라주고 커다란 스톤을 좀 더 올려줄게요. 구워요. 볼참은 쉽게 떨어지니까 먼저 붙여놓고 계속 탑젤을 올려줬는데요. 클리어 젤로 사이사이를 좀 더 메워주셔도 좋아요.
그리고 또 부어요. 그럼 귀여운 초코 네일아트 완성! 짧은 손톱에 특히 귀여운 네일아트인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!